옵니다. 가능합니다. 실제로 대부분 켈로이드인 경우는 거의 없고 비후성 반흔이라 그래 흉살이 좀 많이 자라는 거, 많이 자라는 케이스들이 많은데 이제 그런 건지에 대한 확인이 필요해요. 그 뒤에 제가 그걸 보고 판단을 하면 되겠죠. 맞죠? 네, 그거는 모든 흉살에 마찬가지예요. 피부가 두꺼운 자리들. 우리 주로 어디 생겨요 보면 여기 몸통에 많죠. 몸통에 많고 뭐 특이하게 이제 귀에 좀 많고. 눈 수술할 때 사실 크게 관련이 없는 거는 되게 얇거든요. 눈 같은 경우. 쌍꺼풀에는 크게 문제가 없다라는 표현이 맞겠죠. 눈 운동은 중요합니다. 오! 감는 것보다는 이제 뜨는 동작을 많이 해주는 거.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우리 편한 자세로는 안 돼요. 약간 눈에 좀 텐션이 걸리는 느낌으로 해서 계속 이렇게 좀 올려다 뜨는 느낌으로, 주로 보면 제가 제일 많이 말씀드리는 게 턱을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당겨가지고 전방 15도 이렇게 전방 15도. 수술 초반 특히나 하루 이틀, 그 다음에 눈매 교정하고 이렇게 하셨다면 한 일주일 정도까지는 조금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야 이제 우리가 새로 만들어 놓은 길로 잘 생기게 돼요, 쌍꺼풀이. 저는 전반적으로 그래도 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 주변을 조금 차갑게 해서 혈관을 약간 수축시키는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추가 출혈이라든지 초반에 생기는 부기를 좀 잡아주는 그런 거기 때문에 소독된 거즈를 살짝 이렇게 딱 닫고 이렇게죠. 이렇게 이렇게. 얘가 이제 직접 닿이는 거는 별로 좋지 않아요. 차면 주위에 이제 따뜻한 거랑 닿여가지고 요 표면에 물기가 많이 생기잖아요. 물기가 많이 생긴 상태에서 상처에 닿는 건 좋지 않거든요. 걔를 충분히 제거를 해주셔야 되고, 그래서 이제 이렇게 소독된 거즈를 저희가 보통 이렇게 싸라고 표현을 드리거든요. 노래 한 곡 정도 듣는 시간이겠죠. 한 3분에서 한 5분 정도 하시고 이제 딱 멈추고, 그 다음에 감각이 약간 좀 떨어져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수술을 하고 나서 너무 오랜 기간 또 하면 또 동상 걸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.